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다시 한번 주 나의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원하신다 하라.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통해 뭘 해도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받고자 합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종류의 책들을 빠르고 편리하게 보기 위해서 전자책을 빌려볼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도 이 서비스를 구독해서 사용했는데 얼마 전에 책들을 검색해 보다가 책 제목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책 제목이 뭐였냐면 뭘 해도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일 장의 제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뭘 해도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차이. 사실 책 내용은 여느 자기계발서와 별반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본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 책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긴 다음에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다윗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를 향해 온갖 두려움과 시기와 질투를 쏟아내며 여러 방법들을 통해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왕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 나온 다윗을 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은 뭘 해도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대로 사울왕은 어떠합니까? 사울왕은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사울왕이 자신의 첫 번째 딸인 메랍과의 결혼을 조건으로 다윗을 다시 한번 전쟁터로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죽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러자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 내용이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의 두 번째 딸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사울 왕이 듣게 됩니다. 사울 왕이 혼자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미갈을 다윗과 결혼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올무로 삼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다윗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 방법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다윗의 경제적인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에는 모하르라고 해서 결혼할 남자가 장인어른에게 돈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이 돈의 액수가 어떻게 정해졌냐면 장인어른의 사회적인 위치에 따라 정해졌습니다. 지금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신이 너무 가난하고 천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의 사위가 되려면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결혼 조건으로 블레셋의 포피 백 개를 구해오라고 말합니다. 블레셋의 포피 백 개를 구한다는 것은 백 명을 죽여야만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사울이 이 제안을 하면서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지금 사울 왕이 하고 있는 모든 말과 행동을 들여다보면 전부 다 한 가지 이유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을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다윗은 이러한 사울 왕의 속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미갈과의 결혼을 위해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블레셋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백 명이 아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결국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의 시도는 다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왕의 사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사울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인 미갈도 다윗을 너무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사울은 다윗을 더욱더 두려워하게 됩니다. 반면에 삼십 절에서 다윗에 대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지휘관들이 군대를 이끌고 침입해 와서 싸움을 걸곤 하였는데 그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장군들보다 더 큰 전과를 올렸기 때문에 다윗은 아주 큰 명성을 얻었다.
이처럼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이었던 다윗과 뭘 해도 안 되는 사울왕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도대체 뭘 해도 되는 사람이었던 다윗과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이었던 사울왕에게 어떠한 차이가 있었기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던 것입니까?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크게 두 가지 이유에 대해 함께 살펴보면서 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함으로. 여기에 보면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한 구절은 다윗과 사울의 인생에 있어서 결정적인 차이를 가져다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실 세상적으로만 보면 다윗보다 사울의 인생이 지금은 더 잘된 인생입니다. 여전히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수많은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으로 누릴 수 있는 세상적인 모든 것들이 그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상적인 조건들이 가, 갖춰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늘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다윗의 등장으로 인해 사울 왕의 두려움과 시기와 분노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특히 사울 왕이 다윗을 더욱더 두려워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을 가리켜 세상적으로 볼 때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돈과 명예와 권력 같은 세상의 여러 조건들이 갖추어져 있을 때 행복하고 잘 되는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잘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사람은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보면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비로소 성경은 요셉이 형통하고 성공한 인생이 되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기에서 형통하다라는 단어를 원문으로 보면 성공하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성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요셉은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린 인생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인생에서 한순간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셉의 인생을 가리켜 성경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이미 형통한 자이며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나중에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고 성공한 인생이라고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요셉은 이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성공한 사람이었고 형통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사위가 되었기 때문에 다윗이 잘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어렸을 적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의 인생은 잘된 인생이었고 행복한 인생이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저 여러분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이미 뭘 해도 잘 되는 형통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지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 한마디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저 여러분도 다윗처럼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크고 작은 어려움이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흔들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이 고백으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행복하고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하늘의 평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사울왕을 보면 뭔가 여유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사울왕의 마음과 생각 속에는 온통 다윗을 없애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신의 둘째 딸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사울왕의 생각 속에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결혼을 통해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마음이었습니다. 또 이십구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울의 마음에는 다윗을 향한 두려움으로만 가득 채워져 버렸습니다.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없다 보니 그의 마음에는 다른 것들로 그 빈자리가 가득 채워져 버렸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이 쓴 편지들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인사말로 이렇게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며 우리 안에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냥 감옥에만 갇히게 된 것이 아니라 많은 매질도 당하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세상적으로 볼 때 엄청나게 큰 죄를 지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한 여인을 고쳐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인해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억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고통 가운데 있어도 너무나도 당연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세상적으로 볼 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비록 현실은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온갖 매질을 당했습니다. 육신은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덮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뭘 해도 안 되었던 사울 왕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없었습니다. 반대로 뭘 해도 잘 되었던 하나님의 사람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강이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앞에 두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을 때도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그의 영혼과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 어떠합니까? 비록 여전히 우리의 삶의 문제가 골리앗처럼 사울왕처럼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삶을 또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소망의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이 세상의 다른 것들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고 신뢰하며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양 가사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후렴 가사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찬양 가사에 오늘 말씀의 결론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내 주 예수 모시고 주 예수와 동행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윗처럼 또 요셉처럼 뭘 해도 주 안에서 잘 되고 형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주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 제목을 함께 읽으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의 영혼과 삶을 온전히 덮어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고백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해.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